이번 시간 우리 친구들 유리수와 순환소수 그리고 식의 계산까지 두 개의 단원입니다. 이 두 개의 단원을 꽉 잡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끝까지 집중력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꽉 잡아주셔야 돼요. 먼저 유리수부터 출발해 볼게요. 유리수. 기본적으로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딱 보았을 때 이렇게 분수의 형태처럼 나온 것이었죠. 자, 그런데 그냥 분수 아니었습니다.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의 형태로 나온 녀석이었죠. 이것이 유리수였다. 자, 분모는 0이 아니어야 해요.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의 형태로 나온 것을 우리는 유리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 유리수에 들어가는 부분에서 소수의 분류가 쭉 나오죠. 크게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었습니다. 유한소수는 끝이 있는 소수였고 무한소수는 끝없이 계속 쭉 나가는 무한히 쭉 계속 연결되는 이러한 소수를 무한소수라고 했죠. 아무리 길어도 끝에서 딱 끝나면 그것은 유한소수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배웠습니다. 자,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 있었습니다. 순환하는 부분이 있는 그러한 소수였죠. 그 순환하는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하였고 이 순환마디 위에 점을 찍는 것으로 해서 간단히 나타내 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유리수라고 하는 부분 소수의 분류에서 봤을 때 유한소수와 야, 니네 왜 잘 안 써지니? 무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 중에서 두 개로 나뉘죠. 순환하는 순환소수가 있고요. 순환소수가 있고 순환하지 않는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순환하지 않는 녀석들이 있었고 유한소수와 이 순환소수를 합쳐서 이 부분까지는 유리수에 들어갔었죠. 얘들은 유리수가 되더라. 우리는 이렇게 해서 소수를 배웠을 때 무한소수 중에서 그래서 순환하는 순환소수만 유리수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까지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순환소수가 유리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유리수가 되려면 분수 형태로 나타내 줄 수 있어야겠죠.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의 형태로 나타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던 거예요. 순환소수는 유리수니까. 자, 여기는 공식에 관련된 것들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구하나요? 순환마디 아래는 9를 적죠. 순환마디 아래는 9를 적어줘. 그리고 자, 순환하지 않으면 0을 적어주죠. 소수점 아래에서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놓고 나서 거꾸로 읽어줘. 거꾸로 읽어주면 999. 아, 분모가 999가 되는구나. 얘는 990, 990이 분모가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었어요. 순환마디 아래는 9를 적고 순환하지 않으면 0을 적어준다. 그래서 거꾸로 읽으면 분모가 완성. 분자를 구하는 것은 더 간단했습니다. 숫자를 먼저 쭉 적어주죠. 소수점에 상관없이 숫자를 쭉 적어주고 순환하지 않는 부분을 빼주면 되었어요. 쭉 적었는데 순환하지 않는 부분이 없으니까 그대로 분자로 오게 되고요. 그 다음 A, B, C, D 그대로 적은 다음에 앞에 있는 A, B가 순환하지 않으니까 그 부분을 쏙 빼주면 분자가 완성되더라. 자, 이렇게 우리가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이러한 공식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순환마디는 순환마디 위에 이제 점을 찍을 때 순환마디가 하나 있으면 점이 하나 찍히고 지금처럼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시작점과 끝점만 표시를 한다는 것. 그래서 점이 두 개까지만 나오죠. 세 개, 네 개 찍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기억을 잘 해주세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원 식으로 들어옵니다. 식의 계산 들어갈게요. 첫 번째 지수 법칙 해서 나와 있는데 m과 n이 자연수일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주셔야 하는 것 봅니다. 밑이 같아요. 밑이 같은 녀석들끼리 곱해주면 지수끼리는 더해준다. 이것은 합의 법칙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더해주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밑이 같은 녀석끼리 곱했을 때 더했으니까 나눠줄 때는 빼주겠죠. 이것은 차의 법칙입니다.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걸 빼주는데 얘네들이 같은 숫자면은 당연히 자, 같은 숫자끼리 나눠주면 몫이 1이 나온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그래서 1이 되고 앞에 있는 녀석이 숫자가 만약에 작은 녀석이었다. 지수가 더 작다고 하면 얘네들은 분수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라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은 곱의 법칙에 해당합니다. 괄호가 이렇게 해서 나와 있으면 그러면 이 자체를 n번 곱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전체 a가 몇 번 곱해진 것인지 확인해보면 결국은 두 지수를 곱한 만큼 a의 개수가 곱해지더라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괄호가 되어 있으면 두 녀석을 곱해주도록 한다. 이것이 곱의 법칙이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분배 법칙 나와 있습니다. 괄호를 이렇게 쳐서 밖에 지수가 있는 경우에 지수가 각각에 대해서 한번 한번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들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괄호를 벗겼을 때 각각의 지수가 한번 한번 곱해지게 된다. 이 부분을 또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수 법칙, 기본적인 법칙이니까 반드시 꽉 잡아낼 수 있어야 해요.
두 번째 이제 단항식의 계산에서 나와 있는데 단항식끼리 곱해주는 것은 굉장히 간단하죠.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해주면 된다. 부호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나눗셈의 경우는 나누는 녀석을 역수를 취해서 곱해주는 것이 우리가 나눗셈을 계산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또는 그냥 분모에 보내주는 방법도 있었죠. 자, 다항식의 계산에서 나와 있습니다. 덧셈과 뺄셈 나와 있는데 덧셈은 가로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해준다. 빼는 식의 각항의 부호를 바꾸어서 우리는 뺄셈을 또 계산해 줄 수 있었죠. 뺄셈으로 나와 있을 때 빼는 녀석, 뒤에 있는 녀석들의 부호를 바꾸고 더해주면 계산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동류항끼리 계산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에서 쭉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뒤쪽에 나와 있는 곱셈 공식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형태들이 설명이 나와 있는 것이고요. 곱셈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한번 곱해주면 된다. 그리고 나눗셈은 자, 다항식의 단항식의 역수를 곱해서 전개한다 해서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나눗셈 나와 있으면 뒤에 있는 녀석을 역수를 취해서 곱해주는 것으로 계산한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원리였죠. 계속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우리 친구들 요거 곱셈 공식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곱셈 공식 쭉 나와 있습니다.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요 완전 제곱에 관련된 첫 번째 식 쭉 나와 있을 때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 해서 나와 있으면 요렇게만 쓰고 끝난 친구들이 너무 많다 이거죠. 자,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플러스 2ab만큼이 들어가야 해요. A-b 전체의 제곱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2ab 꼭 들어와야 한다라는 것. 자, 왜 그래요? 얘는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줘야 하기 때문이지요. A가 한 번 한 번 곱해지고 B도 한 번 한 번 곱해서 결과적으로 계산해 보면 우리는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 그래서 곱셈 공식 굉장히 중요합니다. 머릿속에 반드시 꼭 집어넣어 주셔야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합차 공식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복잡한 식 들어가면 가장 먼저 쓰이게 되는 공식, 합차 공식이란 말이죠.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세 번째, 네 번째 나와 있는 녀석들 x에 대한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그대로 구해볼 수도 있고요. 쉽게는 얘들 x와 a 그리고 x와 b의 각각의 합으로 이렇게 해서 나와 있을 때 얘네들을 전개하면 앞에는 합, 뒤에는 곱의 형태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나와 있는 것은 굉장히 좀 복잡한 형태죠. 얘네들 바로 직접적 계산하기 조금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한번 빼먹지 않고 곱해주면 된다. 그것을 동류항끼리 정리해주면 된다. 자, 이 부분까지만 꽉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머릿속에 쏙 집어넣어 주셔야 하는 것 1번과 2번에 해당하는 녀석들입니다. 완전 제곱 나와 있을 때 그리고 합차 공식 나와 있을 때 절대로 빼먹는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반드시 머릿속에 쏙 집어넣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자, 마지막 나와 있는 등식의 변형 봅니다. 등식의 변형. 한 문자는 다른 문자의 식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는데 풀어라와 나타내어라 이렇게 해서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요. X에 관하여 풀어라. 관하여 풀어라 라고 나온다면 풀어라입니다. 풀어라 라고 나온다면 X는 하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